새벽 3시 평양국제공항 특수격납고. 난 혼자였어. 백룡 1호. 최고 지도자 전용기의 천장 패널을 열고 배선 점검을 하던 중이었지. 38살 강태민. 이 나라 최고의 항공 엔지니어라는 타이틀을 가진 나였어. 손전등 불빛이 천장 구조를 비췄을 때 난 그걸 봤어. 정비 매뉴얼에 없는 소형 장치. 검은색 박스에 붉은 LED가 깜빡이고 있었지. 이게 뭐지? 손을 뻗어 만져보려는 순간 격납고 문이 벌컥 열렸어. 보위성 제복을 입은 남자 둘이 급하게 들어왔고 난 본능적으로 손전등을 껐어. 7번 구역 봉쇄. 즉시 봉쇄. 무전기 소리가 격납고에 울려 퍼졌어. 난 천장에서 조용히 내려와 공구함을 챙기는 척했지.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. 그날 밤 잠이 안 왔어. 내가 본 그 장치. 분명 음성 감청 시스템이었어. 최고 지도자를 보좌하는 고위 간부들까지 도청하고 있었던 거야. 이 체제는 누구도 믿지 않았어. 심지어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. 사흘 후 동료 엔지니어 박성훈이 사라졌어. 박 동무는 어디 갔습니까? 재교육을 받으러 갔네. 재교육. 그 말이 뭘 의미하는지 우리 모두 알고 있었어. 다음 날 아침 공개 처형 소식이 들려왔어. 기밀 유출 시도. 그게 명목이었지. 난 알았어. 성훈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걸. 그저 의심받았을 뿐이야. 이 시스템에선 의심만으로도 충분했어. 그날 저녁 화장실에서 두 보위성 요원의 대화를 우연히 들었어. 다음은 강태민입니다. 언제? 한 달 안에. 해외 출장 후 처리 예정. 피가 얼어붙었어. 출장 후라는 건 내가 돌아오면 체포한다는 뜻이었지. 가족들도 함께. 집으로 돌아가는 길 평양의 밤거리가 낯설게 느껴졌어. 11년을 함께한 아내 선아와 아들 우진이가 있는 집. 난 그들을 어떻게 지켜야 할까? 아빠, 오늘 학교에서 영웅 아버지 발표했어요. 우진이가 달려와 안겼어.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. 자기야, 왜 그래? 안색이 안 좋네. 선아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날 봤어. 아니야. 그냥 피곤해서. 그날 밤 난 선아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. 만약 내가 다른 곳으로 가야 한다면 어떻게 할래? 무슨 소리야? 갑자기 왜 그래? 그냥 만약에 얘기야. 선아는 날 빤히 쳐다보더니 고개를 저었어. 우리 여기서 잘 살고 있잖아. 이상한 생각하지 마. 난 더 이상 말하지 못했어. 선아는 이 체제에 순응하며 살아왔어. 내 말을 이해하지 못할 거였어. 2주 후 출장 명령이 떨어졌어. 중국 단둥을 거쳐 러시아에서 항공부품을 수령하는 임무. 보위성 요원 2명이 동행했지. 출발 전날 밤 난 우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어. 우진아, 아빠 말 잘 들어야 해. 알았지? 네, 아빠. 빨리 돌아오세요. 선아는 현관까지 따라 나왔어. 조심해서 다녀와. 우진이가 기다릴 거야. 응. 곧 돌아올게.
거짓말이었어. 난 알고 있었어. 이게 마지막 인사가 될 거라는 걸. 단둥의 호텔. 3층 복도 끝방이 내 방이었고 양옆으로 보위성 요원들이 묵었어. 완벽한 감시 체계였지. 첫날 밤 난 잠들지 않았어. 창문 밖을 보며 계획을 세웠어. 러시아행 기차는 내일 오후. 그 전에 움직여야 해. 새벽 4시 복도에 인기척이 없었어. 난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나갔어. 비상구 쪽으로 걸어가는데 등 뒤에서 목소리가 들렸어. 강 동무 어디 가십니까? 옆방 요원이었어. 난 최대한 자연스럽게 웃었어. 담배 좀 피우러요. 잠이 안 와서. 그럼 같이 갑시다. 완벽한 감시였어. 탈출은 불가능해 보였지. 그날 오후 러시아 공장에서 부품을 받는 중에 난 미하일을 봤어. 5년 전 공동 프로젝트를 했던 러시아 기술자. 그는 날 알아봤어. 화장실에서 미하일이 쪽지를 건넸어. 오늘 밤 11시. 호텔 후문. 검은 세단. 단 한 줄. 그게 내 생명줄이었어. 밤 10시 50분 난 다시 방문을 열었어. 이번엔 편의점에 간다고 했어. 요원이 따라 나서려 하자 난 말했어. 담배만 사올게요. 5분이면 돼요. 빨리 다녀오십시오. 복도를 걸어 엘리베이터를 탔어. 1층 로비를 지나 후문으로 향했지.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. 후문 밖 검은 세단이 기다리고 있었어. 미하일이 운전석에 앉아 있었고. 타. 난 뒷좌석에 몸을 던졌어. 차가 출발했어. 감사합니다. 말마. 아직 멀었어. 5분 후 호텔에서 연락이 왔을 거야. 추격이 시작됐어. 미하일은 골목길을 미친 듯이 달렸어. 백미러에 헤드라이트가 보였어. 검은 SUV 2대. 중국 공안과 보위성이 함께 움직이고 있었어. 차 바꾼다. 폐공장 앞에서 차를 세웠어. 미하일이 낡은 트럭을 가리켰어. 저기 타. 난 이 차로 반대 방향 간다. 혼자 가기엔 시간 없어. 트럭 운전사가 널 국경까지 데려다 줄 거야. 가. 난 트럭에 올라탔어. 컨테이너 안은 어둡고 좁았어. 엔진 소리와 함께 트럭이 움직였어. 2시간을 달렸을까? 트럭이 멈췄어. 검문소였어. 서류 검사. 중국 공안의 목소리. 난 숨을 죽이고 컨테이너 구석에 웅크렸어. 뭘 실었나? 농기계 부품입니다. 열어봐. 문이 열렸어. 손전등 불빛이 내부를 후었어. 난 부품 상자 뒤에 숨어 있었지. 불빛이 점점 가까워졌어. 그때 무전기 소리가 들렸어. 이번 검문소 수배 차량 발견. 지원 바람. 알았다. 가자. 문이 닫혔어. 트럭이 다시 출발했어. 난 살았어. 새벽 5시 트럭이 산길에 멈췄어. 여기서 내려. 저 산 넘으면 몽골이야. 운전사가 가방 하나를 건넸어. 물이랑 비상식량. 그리고 이거. 신호탄이었어. 정상 근처에서 쏴. 헬기가 올 거야. 정말 감사합니다.
빨리 가. 추적조가 곧 올 거야. 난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. 바위와 가시덤불 사이를 헤쳐나갔어. 손에서 피가 났지만 멈출 수 없었어. 한 시간쯤 올랐을까? 아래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렸어. 추적조였어. 저기다. 저기 발자국. 난 미친 듯이 달렸어. 정상이 보였어. 조금만 더. 정상에 도착했을 때 난 신호탄을 꺼냈어. 손이 떨렸지만 침착하게 쏘아 올렸어. 빨간 불꽃이 하늘로 치솟았어. 총소리가 들렸어. 추적조가 가까이 왔어. 난 바위 뒤에 숨었어. 나와. 포위됐다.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. 헬리콥터였어. 몽골군 헬기가 하강하고 있었어. 여기요. 여기. 난 팔을 흔들었어. 밧줄이 내려왔고 군인이 내려왔어. 빨리 타. 난 밧줄을 잡았어. 헬기가 상승했어. 아래에서 총알이 날아왔지만 우린 이미 높이 올라가 있었어. 난 살았어. 정말로 살아났어. 몽골 울란바토르. 한국 대사관. 난 거기서 3일을 기다렸어. 그리고 서울로 왔어. 국정원 조사실. 차가운 형광등 아래에서 난 모든 걸 말했어. 백룡 1호의 감청 시스템, 내부 구조 보안 시스템. 가족은 어떻게 됩니까? 담당자가 고개를 숙였어. 정치범 수용소로 이송됐습니다. 부인과 아들 모두. 세상이 무너졌어. 난 자유를 얻었지만 내 가족은 지옥에 있었어. 구출할 방법은 없습니까? 노력하겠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날부터 난 매일 기도했어. 신을 믿지 않았던 내가 제발 우진이와 선아를 지켜달라고. 석 달이 지났어. 그리고 어느 날 전화가 왔어. 강태민 씨, 좋은 소식입니다. 손이 떨렸어. 가족분들 국경을 넘었습니다. 안전합니다. 난 그 자리에서 무너졌어. 울었어. 살면서 그렇게 운 적이 없었어. 인천공항. 도착 게이트 앞에서 난 기다렸어. 문이 열리고 사람들이 나왔어. 그리고 봤어. 우진이가 휠체어에 앉아 있었고 선아가 밀고 있었어. 둘 다 너무 말랐어. 우진아. 난 달려갔어. 우진이를 안았어. 아빠. 우진이의 목소리는 너무 작았어. 선아가 날 봤어. 눈물이 흘러내렸어. 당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걸 우리가 그곳에 있을 때 깨달았어요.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아니에요. 우리 이제 살았어요. 정말로. 지금 난 서울에서 항공보안연구원으로 일해. 그리고 국제인권단체에서 증언활동을 하고 있어. 백룡 1호의 감청 시스템, 정치범 수용소의 실상, 그곳의 진실을. 때때로 꿈을 꿔. 평양의 밤거리를, 격납고의 차가운 공기를, 그리고 내가 떠나온 동료들을. 하지만 난 알아. 내 선택이 옳았다는 걸. 우진이는 이제 학교에 다녀. 한국어도 많이 늘었어. 선아는 베이커리에서 일하면서 웃음을 되찾았어. 우린 자유로워. 진짜로. 그리고 난 믿어. 언젠가 북극 연방에도 자유의 바람이 불 거라고.
백룡 1호에 갇혀있던 그 진실이 세상에 알려질 거라고. 그날이 올 때까지 난 계속 말할 거야. 내 이름은 강태민. 백룡 1호의 엔지니어였고 지금은 자유인이야.